교통의 세계는 큰 변화를 겪고 있으며 오스트리아 스타트업 플라이 나우 에어비에이션은 이코프를 통해 이 혁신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이초프는 세계 최초의 공중 택시가 될 것을 약속하는 비행 차량으로 dual coaxial 로터를 갖춘 전기 헬리콥터입니다. 이 차량은 더 가볍고 신뢰할 수 있으며 경제적이도록 설계되어 부품 수를 줄이고 제조 비용을 절감하여 대량 생산에 적합합니다. 제형 프레임 구조와 착륙 지지대가 갖춰진 이 도심형 택시는 최대 200kg까지 실을 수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31마일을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 택시의 객실은 1명에서 2명까지 탑승할 수 있으며 더 간단한 라이센스 취득을 위해 먼저 화물 버전이 개발 중입니다. 이 화물 모델은 완전 자율 비행을 하며 팔레트로 적재되고 수취인에게 자동으로 패키지 도착 알림이 발송됩니다. 이초프는 정해진 경로를 따라 비행하며 다른 드론, 항공기, 심지어 새들과의 충돌을 피할 수 있는 안전 시스템이 장착됩니다. 개발자들은 도시간 비행이 자동차로 동일한 거리를 이동하는 것보다 약간 더 비쌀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미 실제 크기 모델의 지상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하여 실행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제 질문은 교통체증에 갇혀 있을래요? 아니면 공중 택시를 탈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Flying Whales는 인상적인 비행선 LCA 60톤의 출시로 화물 항공 운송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 목적은 물류 장벽을 허물고 화물 운송의 환경적 영향을 줄이며 지금까지 접근할 수 없었던 지역으로의 길을 여는 것입니다. 최대 60톤을 가볍게 들어 올릴 수 있는 LCA 60톤은 18만 큐브미터의 헬륨으로 구동됩니다. 화물 구역은 96m 길이, 8m 높이, 7m 너비를 자랑하며 비행선의 총 크기는 200m 길이에 50m 직경으로 무거운 화물이 안전하게 운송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심지어 화물 구역 밖으로도 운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크기만이 아닙니다. LCA 60톤은 지속 가능한 혁신의 본보기입니다. 전기 추진을 위한 수소 연료 전지로 장착되어 CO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할 예정이며 특히 외딴 지역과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에서 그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이것은 항공 물류를 위한 더 친환경적인 미래를 향한 중요한 발걸음이며 플라잉 웨일즈가 그 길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시트로엥은 전기차의 미래를 향해 대담한 발걸음을 내디뎠으며 극도의 편안함과 첨단 이동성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컨셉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497마일을 주행할 수 있는 인상적인 자율주행 거리를 자랑하며 이 차량의 디자인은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법한 독특한 스타일로 파노라마 유리 차체는 운송 캡슐을 연상시키며 숨막히는 공기역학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열의 창문은 마이크로필름 코팅으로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며 LED로 조명된 아크릴 차체는 인상적으로 승차 공간까지 솟아오릅니다. 천장에 통합된 라이더 센서는 물체 감지를 개선하며 리버스 힌지 도어와 중앙 기둥이 없는 디자인은 넓고 개방적인 실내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 좌석은 또한 편안함을 놓치지 않으며 앞좌석의 승객 좌석은 발받침을 내장하고 있고 모든 좌석은 헤드레스트에 스피커가 장착되어 맞춤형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간소화되어 있으며 운전 중 주의 산만을 줄이고 운전 경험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또한 스마트 관리 시스템과 자율주행 기능은 운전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추가로 음성 명령을 인식하는 수납형 AI 어시스턴트는 야간의 교통이나 고속도로에서 내비게이션을 도와주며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어시스턴트는 심지어 파노라마 천장에 별자리를 표시할 수 있어 특히 어린이들에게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에어카는 전기차에서 가장 진보된 기술을 결합한 차량으로 럭셔리와 자율주행을 완벽하게 결합하여 자동차 산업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루시드 모터스와 항상 연결되는 이 브랜드는 루시드 에어 차종으로 유명하며 프리미엄 디자인과 고성능을 결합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루시드 에어 2024 모델은 71,400달러부터 시작하는 매력적인 제안을 내놓으며 정교한 인테리어, 숨막히는 가속력, 그리고 이 분야에서 가장 뛰어난 자율주행 거리를 자랑합니다. 프레 모델은 가격과 성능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제공하며 410마일의 자율주행 거리를 자랑하는데 이는 해당 분야에서 가장 긴 거리입니다. 이 모든 성능은 루시드의 포뮬러 E 트랙에서 쌓은 전문성을 바탕으로 에너지 밀도 배터리와 전기 모터 기술을 적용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모빌리티의 미래는 AAA의 에어 카 비행차 승인을 통해 한 단계 더 진보했습니다. 약 30만 달러에 예약 판매 중인 이 차량은 수직 이착륙은 물론 도로를 주행할 수 있어 교통 분야에서 다가올 미래를 흥미진진하게 보여줍니다.
인타힐 인사트의 Future for Concept는 구급차 디자인의 규칙을 바꾸고 있으며 gyroscopic 안정화 시스템과 같은 최첨단 혁신을 제공합니다. 이 컨셉트 트럭은 다리 길이를 늘려 교통을 가로질러 이동할 수 있어 혼잡한 지역에서 응답 시간을 단축시키며 바쁜 도시 환경에서의 도전 과제를 해결하는 데 완벽합니다. 소방 활동에서는 원격 제어가 가능한 고압 노즐을 갖추고 있어 작업 중 더 높은 정확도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혁신적인 기술이 가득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아직 프로토타입 단계에 있으며 최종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힐 인사아트의 목표는 상용 차량을 출시하는 것이 아니라 소방 활동의 미래가 무엇을 가져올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산 비용, 시장 수요, 제조 시점의 기술 수준 등이 최종 제품의 가격에 영향을 미칠 요소입니다. 원더크래프트는 자가 균형을 맞추는 외골격인 에이탈란테 X로 재활 분야에서 새로운 장벽을 깨고 있으며 보행에 어려움을 겪는 환자들에게 진정한 혁신을 제공합니다. 치료에 중점을 둔 에이탈란테 X는 신경병증이나 인지적 도전과 같은 하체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며 손을 사용하지 않고도 일어나서 걸을 수 있게 해줍니다. 자가 균형 맞추기 기술 덕분에 에이탈란테 X는 자세, 균형, 하체 이동 훈련 중 안전성을 보장하며 환자가 움직임을 연습하는 동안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외골격은 점진적인 지원을 제공하며 처음에는 완전한 지원을 시작으로 환자가 더 많은 자율성을 얻을수록 맞춤형으로 조정됩니다. FDA는 이미 척수 손상과 뇌졸중 후유증이 있는 환자들의 재활을 위한 에이탈란테의 X 사용을 승인했으며 이 기술이 환자의 회복과 삶의 질 향상에 미치는 변혁적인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자리니 디자인 스튜디오는 항공공학의 최고 기술과 슈퍼요트의 화려함을 결합한 혁신적인 에어요트 H2를 공개했습니다. 이 미래지향적인 개념은 492피트 길이의 두 개의 헬륨으로 채워진 거대한 비행선이 배에 연결되어 하늘을 떠다니게 합니다. 비행선은 262피트 길이, 33피트 너비의 중앙선체에 연결되어 있으며 기존의 요트 선체 대신 인상적인 파노라마 전망을 제공합니다.
내부 또한 에어요트 B2는 뒤처지지 않습니다. 최대 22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주침실, 식당, 거실이 중앙 선체에 마련되어 있고 비행선에는 5개의 게스트 객실과 전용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요트 V2는 60노트 속도로 최대 48시간 비행할 수 있으며 물에서는 5노트로 항해 가능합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과 초경량 배터리로 구동될 수 있습니다. 아직 개념 디자인 단계에 있으며 가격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에어요트와 같은 럭셔리 선박은 약 10억 2천만 달러로 평가되고 있어 이 프로젝트가 럭셔리와 이동성의 개념을 재정의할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어떤 혁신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알려주세요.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시고 이전 에피소드들도 확인해보세요.